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사 번입니다. 수업 실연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즐거운 지구과학 수업 시간이에요. 오늘 날씨가 추운데 여러분 열심히 한번 수업에 참여해 보도록 합시다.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출석부터 먼저 물어볼게요. 자, 일 번, 네, 이 번, 네, 삼 번, 네, 이십오 번, 네, 다 왔네요. 좋습니다. 오늘 배울 주제는 자, 회전 원판 실험을 어, 통해서 전향력을 한번 우리가 직접 눈으로 관찰해보는 어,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어, 실험을 우리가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어, 조금 이따가 실험은 진행하기로 하고요. 어, 그 전에, 그 전에 생각 열기 자료로 선생님이 어, 사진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먼저 보고 선생님하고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볼까요? 네, 잘 봤죠? 자, 선생님이 사진을 하나 보여줬는데 혹시 어떤 모습인지 발표해 볼 친구? 네, 용기? 아, 방금 용기가 우리 놀이터 가면은 이렇게 빙글빙글 도는 놀이기구 있잖아요. 그 놀이기구에서 안에서 어, 바깥으로 공을 던지는 어, 그런 모습이 있는 사진입니다. 이렇게 말을 해줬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사진인데 동영상이 아니고 혹시 용기 친구가 저게 돌지 않을 때는 혹시 어떻게 날아갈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그렇죠. 똑바로 날아가겠죠. 그러면 이제 다른 친구가 한번 이게 회전을 한다면, 이 놀이기구 원래 회전하는 거니까요. 회전을 한다면 이게 과연 어떻게 공이 날아갈까? 한번 그걸 한번 예상해서 선생님한테 말해볼 친구? 어, 네, 찬효? 어, 찬효가 방금 이렇게 말했어요. 놀이기구가 돌아가는 방향으로 공이 휘어질 것 같다. 어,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좋아요. 어, 실험을 통해서 한번 맞는지 틀린지 조금 이따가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오늘 <clears throat> 배우기 전에 학습 목표가 뭔지 한번 먼저 보고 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학습 목표는요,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가 있는데, 자, 먼저 첫 번째, 회전 원판을 이용한 실험으로 전향 효과를 설명할 수 있다. 자, 우리 어, 회전 원판 실험할 거잖아요. 어, 요걸로 전향력을 우리가 설명할 수 있으면 어, 일 번 학습 목표는 만족하는 겁니다. 좋아요. 그 다음 이 번, 쇠구슬의 운동 경로 차이를 관찰할 수 있다. 우리 쇠구슬을 굴려볼 거거든요. 조금 있다가 잉크 묻혀가지고 어, 그러면 그게 어떻게 될지 한번 조금 있다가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모둠 활동을 통해 협동하는 태도를 기를 수 있다. 우리 모둠 활동으로 실험을 진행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협업해서 옆에 모둠원들과 함께 어, 실험을 진행하시면 협동하는 태도를 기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이 오늘 학습 목표는 총 세 가지, 이걸 다 이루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학습 목표는 이쯤 하고 이제 탐구 과정을 어, 우리가 보도록 할 건데, 어, 탐구 과정을 보기 전에 선생님이 여기, 여기 옆에다가 탐구 준비물이랑 그리고 탐구 활동지를 놔뒀습니다. 그래서 각 모둠에 이끄미 친구들이 나와서 어, 탐구 준비물이랑 그리고 탐구 활동지 가지고 가서 탐구 활동지 모둠원들에게 나눠주시고요. 그 다음에 준비물 다 빠짐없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 가져가셨죠? 좋아요. 어, 탐구 활동지 혹시 이상이 있으면 선생님한테 어, 말하면 선생님이 바꿔줄 거고요. 준비물 한번 선생님하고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실험에서 필요한 준비물은 회전 원판, 종이, 쇠구슬, 집게, 잉크, 그리고 굴림대 어, 이렇게 있으면 어, 되겠습니다. 혹시 준비물이 빠진 모둠 있을까요? 네, 없네요. 그러면 어, 탐구 과정을 이제 <clears throat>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볼 건데, 선생님이 탐구 과정 설명을 해줄 거예요. 어, 해주기 전에 어, 여러분이 먼저 한번 읽어보고 읽어보고 선생님이랑 같이 어, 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활동지에 탐구 과정 나와 있잖아요. 어, 먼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전에 어, 선생님이 평가에 대해서 안내를 하고 여러분이 시, 그 탐구 과정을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학기 초에 우리 이번 학기 때 포트폴리오 평가를 진행한다고 선생님이 말을 했었어요. 그래서 포트폴리오 평가는 우리 지금 탐구 활동지를 학기 말에 선생님한테 제출하시면 그걸 가지고 선생님이 수행평가 채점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 수행평가를 잘 받기 위해서는 당연히 탐구 과정에 열심히 참여해서 가득가득 채워가지고 선생님한테 내주셔야겠죠. 그렇게 되면 만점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한 명도 빠짐없이 탐구 활동에 열심히 참여하셔서 나중에 수행평가에서 좋은 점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이것만 하면 좀 아쉬우니까 선생님이 여러분 모든 활동하는 동안 돌아다니면서 관찰 평가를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그리고 딴짓은 하지 않는지, 잘하는 점은 체크하고 이렇게 해서 나중에 평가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탐구 활동을 한번 먼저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 읽어봤죠? 어, 그러면 선생님이랑 한번 간략하게 한번 탐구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실험 그 기구가 크게 하나 있어요. 어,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 이제 이게 아마 돌아갈 거예요. 음, 여기 막 스위치 있고 막 한데, 음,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몇 가지로 나눠서 실험을 할 거냐면 총 네 가지로 나눠서 실험을 할 겁니다. 네 가지로. 처음에는, 처음에는 이 원판이 멈춰져 있을 때 굴려보겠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어, 굴리는 걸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굴려주세요. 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굴러가게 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이건 멈춰져 있을 때, 자, 두 번째는 이 회전 원판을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한번 시켜보시기 바랍니다. 어, 스위치 돌려가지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게 만들어 놓고 과연 그때 쇠구슬을 굴렸을 때 어떻게 돌아갈지 한번, 한번 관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시켰을 때는 과연 어떻게 쇠구슬이 회전, 그 궤적을 그릴까? 그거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시키는데 회전 속도를 증가시켰을 때 과연 쇠구슬이 어떤 궤적을 그리는지 그걸 여러분이 한번 확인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총 네 가지를 실험을 해 보시면 되겠어요. 됐나요? 네. 실험 과정은 아시겠죠? 어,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자, 우리가 이제 한번 탐구 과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탐구 과정을 진행하기 전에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는 게 있죠. 유의사항. 유의사항.
자, 이번 실험 과정에서 유의사항은 뭐가 있을까요? 네, 연아님. 아, 지금 이게 전기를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어, 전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 안전하게 사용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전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좀 덧붙이자면 사실 이 실험 기구가 조금 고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좀 소중히 다뤄줬으면 좋겠어요. 이 실험 기구도 학교 재산이잖아요. 학교 재산인데 여러분이 함부로 다루면 안 되겠죠. 학교 재산은 국민들의 세금으로 어, 이루어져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여러분 부모님의 세금, 선생님의 세금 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걸 망가뜨리면 손해배상이 어마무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 물건처럼 소중히 다뤄주시면 고맙겠어요. 그래서 소중히 다뤄서 실험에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기록이 친구들은 기록을 하시고요. 각 모둠에. 그 다음에 찰칵이 친구들은 요거를 사진만 찍지 말고 가능하다면 동영상을 찍어서 구슬이 어떻게 굴러가는지 그 궤적을 사진으로 찍으면 잘 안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과정을 한번 동영상으로 어, 찍어서 나중에 발표할 때 같이 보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탐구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시간을 십오 분 드릴게요. 십오 분 드릴 테니까 한번 탐구를 진행해 보도록 하죠. 시작! 모르는 거 있으면 선생님이 이렇게 돌아다닐 때 물어보시면 됩니다. 자, 일모둠 보니까 음, 어, 탐구를 잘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재은이랑 진영이가 주도적으로 하고 있는데 어, 선생님이 한 가지만, 어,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하는 거 보니까 쇠구슬에 지금 궤적을 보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잉크를 너무 조금 묻힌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잉크를 좀 많이 묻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더 보기 좋겠죠? 그렇죠. 잘 보이겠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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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어, 여러분 실험할 때 그 잉크를 너무 조금 묻히면 우리가 궤적을 봐야 되는데 궤적을 보기 좀 힘들겠죠? 그래서 잉크를 조금 많이 어, 묻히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실험을 반복해서 하지 않겠죠? 어, 그래서 한번 잉크를 좀 듬뿍 묻혀서 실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모둠 어, 너무 잘하고 있어요. 어, 이모둠은 너무 잘하고 있어요. 기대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삼 모둠. 자, 삼 모둠은 보니까 선생님이 지금 한 가지 실수하고 있는 게 뭐냐면, 선생님이 보니까 어, 이 그 쇠구슬을 안쪽에서 바깥으로 어, 굴려야 된다고 했는데 지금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하고 있네요. 어, 그러면 조금 어, 애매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아까 탐구 과정 할 때 어, 설명했듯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한번 어, 굴려서 실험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어요. 어, 좋아요. 자, 실험 시간이 거의 다 돼가고 있는데 실험 시간 안에 여러분 탐구활동지에 있는 질문까지 모둠원들하고 같이 토의하면서 실험 끝내고 같이 토의하면서 그 질문에 대해서 한번 답을 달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찰칵이 친구들은 학급 게시판에 실험 결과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험 시간이 다 끝났어요. 혹시 우리 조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 아, 네! 오 조! 아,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해요. 좋아요. 그러면 선생님이 음, 일 분! 어, 일 분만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없어요. 더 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일 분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던 거 빠르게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른 구, 다른 모둠도 지금 보니까 학급 게시판에 결과가 많이 안 올라왔어요. 그래서 열심히 빨리 어, 결과를 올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발표할 때 써야 되니까요. 자, 시간이 다 됐어요. 자, 이제 더 이상은 안 됩니다. 자, 한번 그러면 일 모둠부터 돌아가면서 발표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자, 먼저 일 모둠부터 발표할게요. 자, 일 모둠에 차훈이. 자, 차훈이는 멈췄을 때, 이 회전 원판이 멈췄을 때 이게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말을 해주겠어요? 아, 네. 멈추니까 그냥 내가 굴리는 방향으로, 내가 만약에 오른쪽으로 굴, 내가 만약에 위쪽으로 굴렸다. 그러면 위로 이렇게 구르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 어, 그렇죠. 만약에 내가 오른쪽으로 굴렸으면 오른쪽으로 굴러갔겠죠. 좋아요. 어, 아주 잘했어요. 자, 한번 이 번, 삼 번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둠 아까 잘했으니까 이 모둠의 보현이 지금 멈춰있을 때는 그 방향으로 갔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얘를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시켰을 때 또는 시계 방향으로 회전시켰을 때 쇠구슬이 어떤 궤적을 그렸나요? 네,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했을 때는 보현이가 지금 오른쪽으로 휘어갔고 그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회전시켰을 때 얘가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궤적을 보였어요. 어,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혹시 다른 모둠도 이런 결과가 나왔나요? 네, 다 나왔네요.
너무 잘했어요. 그러면 삼모둠 아까 실험을 조금 음, 조금 어, 잘못하고 있던데 한번 결과 잘 나왔는지 봅시다. 자, 마지막! 이번에는 반시계 방향 회전으로, 근데 회전을 좀 빨리 시켰어요. 지금 이거 이 번보다 회전 속도를 더 빨리 시켰을 때 과연 어떤 궤적을 그렸는지 한번 삼모둠에서 지영이가 한번 발표해 줄까요? 네. 어, 지영이가 방금 방향은 시계 방향은 똑같은데 더 많이 휘어요. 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오, 맞아요. 어, 그래서 더 많은 그 방향으로 휘, 휘어 보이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어, 어, 너무 잘했어요. 실험 결과가 너무 잘 나왔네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 실험 결과를 바탕으로, 바탕으로 한번 정리를, 어, 개념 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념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이걸 이제 우리 지구에 적용해야 되잖아요. 우리 지구는 지구 이렇게 있으면 지구가 사실 반시계 방향으로 자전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지구에 해당하는 건 사실 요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고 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우리나라가 한 삼십팔 도, 북반구 중위도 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표시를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뭘 던졌어요. 그러면 지구 자전 효과가 있다면, 지구 자전 효과가 지구가 가만히 있으면 이게 똑바로 올라가겠죠. 똑바로 이렇게 내가 던진 방향으로 위쪽 방, 지금 위쪽으로 던졌으니까 위쪽으로 그 날아가겠죠. 그런데 지구는 반시계 방향으로 자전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실험하고 똑같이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는 물체 내에서는 내가 던지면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했으니까 얘는 오른쪽으로 이렇게 꺾여 보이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어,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전향력이라고 해요. 전향력. 회전하는 물체 때문에 나타나는 겁니다. 어, 겉보기 힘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북반구, 특히 북반구 기준으로, 북반구 기준에서 물체를 이렇게 운동시켰을 때 오른쪽 방향으로, 물체 운동 방향의 오른쪽 방향으로 휘어져 보이는 현상이 전향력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만 더 한번 선생님이 한번 여기서 적용을 바로 해볼게요. 내가 만약에 남반구에 있다. 남반구. 남반구에 있는데 내가 물체를 던졌어요. 이번에는 한번 위쪽으로 던졌다고 이것도 생각을 해볼게요. 남반구에서 위쪽이 이제 저위도죠. 저위도 쪽으로 물체를 던졌어요. 그러면 남반구에서는 과연 얘가 어떻게 움직일까요? 어, 네. 무생이 어, 무생이가 방금 아마 북반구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북방, 남반구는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기 때문에 아마 얘는 반대로 이번엔 왼쪽 방향으로 휘어져 보일 것 같아요. 우리 실험 결과에 의해서. 어, 어, 무생이 너무 잘했어요. 적용력이 너무 뛰어나요. 자, 여러분 이게 헷갈릴 수 있으니까 선생님이 쉽게 볼 수 있는 팁을 드릴게요. 자, 연필을 다 드시고 연필을 들고 돌리세요. 어, 그러면 지금 여기 북극이라고 치고 그러면 반시계 방향 회전하잖아요. 이걸 그대로 남반구로 볼까요? 그럼 얘는 지금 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어요. 어, 똑같이 회전하는데 내가 어디냐에 따라서 시계, 반시계. 그렇기 때문에 남반구에서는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반구에서는 시계 방향이기 때문에 여기 보면 왼쪽으로 휘었죠? 어, 그래서 운동 방향의 왼쪽. 그렇기 때문에 북반구, 남반구를 한번 따져보면 운동 방향의 오른쪽, 남반구는 왼쪽으로 휘어져 보이는 거예요. 이게 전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실험을 통해서 이 전향력의 어떤 방향 그리고 효과를 우리가 간접적으로 실험을 통해서 알 수가 있었죠. 여러분 이해하셨나요? 어, 좋아요. 어, 여러분이 실험을 안정적으로 그리고 너무 열심히 잘해줘서 어, 결과가 잘 나왔기 때문에 우리 그 오늘 배울 전향력에 대해서도 여러분이 잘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선생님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실험에서의 한계점을 한번 선생님이 한번 언급하고 싶어요. 사실 이게 모형 실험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실제가 아니다 보니까 약간의 한계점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실험을 하면서 혹시 느꼈던 점이 있다면 혹시 발표해 볼 친구 있을까요? 네. 아, 보호기? 아, 보호기가 방금 아주 중요한 얘기 했어요. 자, 보호기가 뭐라고 했냐면 우리는 전향력을 보기 위한 실험을 했지만 사실은 이 물체는 회전 운동을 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회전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심, 원심력이라는 힘이 작용할 거라고 말했어요. 이 원심력 때문에 전향력의 효과만 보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보호기가 방금 그렇게 말했어요. 우리 앞에서 배운 거를 잘 적용했죠? 맞아요. 원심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회전하는 물체는 다 작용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향력이, 전향력 효과만 보기에는 조금 어, 어려울 수 있다. 어, 그런 한계점이 있다는 걸 여러분이 인식하시고 그 다음에 이 실험, 모형 실험을 지구에 적용을 해본다면 아마 훨씬 더 잘 이 전향력이라는 개념에 더 잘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그 전향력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는데 학습 목표 잘 이뤘는지 한번 체크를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첫 번째, 회전 원판을 이용한 실험으로 전향 효과를 설명할 수 있다. 우리 이 모형 실험을 통해서 전향력 설명할 수 있죠. 자, 두 번째, 쇠구슬의 운동 경로 차이를 관찰할 수 있다. 우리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실험 조건을 네 가지를 줬죠. 이 네 가지에 따라서 각각 어떻게 경로가 달라지는지 관찰을 했습니다. 자, 세 번째, 모둠별 활동을 통해 협동하는 태도를 기를 수 있다. 자, 우리 같이 모둠으로 같이 문제 해결했잖아요. 혼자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내가 친구 도와주면서, 친구가 나 도와주면서 서로 협동했죠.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도 이뤘다고 선생님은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오늘 목표로 했던 학습 목표 세 가지를 다 이룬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너무너무 잘했고요. 다음 시간에도 이렇게 열심히 수업에 참여해 주시면 너무너무 고맙겠어요. 자, 그러면 오늘도 너무 고생 많았고 이번 수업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이상으로 수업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